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다다입니다. 오늘은 한국에서는 아는 사람이 거의 없는 네, 신기한 걸 가져왔습니다. 바로 절벽 한 칸만 남긴 상태에서 나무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. 유튜브에서 이제 해외 영상을 서칭하던 도중에 발견을 했는데요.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근데 이걸로 이제 뭘 할 수 있을지는 나 잘 모르겠어. 이걸 이용해서 마을을 좀 더 이렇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별 실용성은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한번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첫 번째로 섬 크리에이터를 열어줍니다. 네, 섬 크리에이터를 열었다면은 네, 절벽 공사 허가증을 네, 클릭해서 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화면처럼 따라서 지어주시면 됩니다. 네, 그 다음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하청공사 허가증을 눌러줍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네, 저처럼 따라해주시면 됩니다. 위에 한 칸 파주시고 왼쪽 한 칸 파주시고 대각선 한 칸 파주신 다음에 사다리를 타고 위쪽으로 올라가 줍니다. 사다리를 타고 이쪽으로 올라가 줄게요. 탑을 네, 들어서 가운데 쪽을 구멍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준비해놨던 나무를 하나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, 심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원래는 이게 심어지지가 않는데 저 이제 아래쪽에 물을 팜으로써 이게 그 판정이 어떻게 꼬여가지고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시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절벽 공사 허가증을 들어서 벽을 파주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파집니다. 원래는 안 파져요. 원래는 안 파집니다. 원래는 안 파지고, 네, 이렇게 해서 뒤에도 파고 옆에도 파면은 짜잔, 이런 식으로 한 칸 위에다가 나무를 올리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것도 이번에 발견된 뭐 버그인 것 같은데 진짜 쓸데가 없네요. <laughs> 네, 진짜 쓸데가 없는 버그가 아닌가. 근데 이거를 응용을 하면은 또 마을을 새롭게 꾸밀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거는 침엽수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무도 네, 가능하다고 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절벽 한 칸만 냅두고 그 위에다가 나무를 놔둔 후에 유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정말 이런 걸 알아내는 사람들도 대단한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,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러면은 안녕.